궁금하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주식 이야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세상 친절한 허해남 대표와 주식 별다방에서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준비되셨죠?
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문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네, 돈백 꼭 필요할 무렵님이 주문하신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필살기 방송을 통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한 투자자입니다. 파란불만 가득한 제 주식 계좌에서 얼마 만에 보는 빨간불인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한 이후 한동안 잊고 있던 수익의 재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에 급등한 주가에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할지 아니면 오래 묻어둘 주식으로 생각을 하고 길게 들고 가야 할지 무척 고민이 되는데요. 이 보유 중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명쾌한 대응 전략 주문하고 싶습니다. 네, 이 새해 들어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섹터 바로 로봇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삼성전자가 로봇 산업을 올해 첫 번째 투자처로 또 결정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았죠.
네, 삼성전자가 1인 1로봇 시대를 준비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 사업에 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세계 로봇 사업도 이제 2030년 기준에는 1,600억 달러까지 좀 성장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 로봇 산업 신규 진출 소식에 또 여기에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3자 배정 이슈의 또 대상 기업으로 선정되면서 좀 급등 시세를 이어갔습니다.
네, 이 삼성전자가 콕 찍은 로봇, 당연히 성장성에 대해서는 두말할 필요가 없지만 사실 그동안 너무 테마성으로 움직여서 이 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도 될지 망설여지거든요. 그렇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유하고 있는 돈백 꼭 필요할 무렵님을 위한 허해남 대표님의 투자 레시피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우선 보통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 보통 호재로 좀 작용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운영 자금 목적이 아닌 시설 투자 목적일 때는 조금 더 탄력성을 받게 되고 기술적으로도 유통 물량이 낮은 좀 신고가 랠리를 준비하는 구간에서 이런 제3자 배정은 더욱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또 대상이 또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 랠리로 좀 급등을 했는데요. 일단 33,500원 이제 공개 추천주로도 드렸던 종목이고 60% 이상 좀 수익 구간으로 진입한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추세상 좀 단기 가열은 맞습니다. 따라서 보유분들의 영역이고 오히려 남은 잔량이 있으신 분들도 이제 5만 원 이탈 시에는 한번 전량 수익 실현으로 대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워낙 주가가 단기에 급등을 해서 수익을 확정하는 전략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새해 로봇 섹터가 워낙 핫하잖아요.
네.
지금이라도 눈여겨볼 로봇주 있을까요?
네, 12월 지수 급락에서 이제 코스닥 기준 700선까지 회복을 하면서 이제 작년 주도 섹터 중에서 역시 로봇 섹터가 가장 먼저 올라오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먼저 올라왔고 이제 후발주자로 관심이 필요한 종목군은 유일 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 SPG 이 세 종목이 이제 후발주자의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로보티즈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로보티즈는 로봇 전용 액추에이터와 로봇 부품을 연구 개발하는 이런 생산까지 좀 영위를 하고 있는데요. 기술적으로 24,500원부터 23,500원까지 상승 추세 초입 구간에서 매집이 가능하겠습니다. 코스닥 기준 750선까지의 다음 기술적 반등에 도달한다면 로보티즈 전고점 라인인 28,000원까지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골라 먹는 재미가 아닌 골라서 투자하는 재미가 있는 주식 별다방, 계속해서 또 다른 주식 주문 만나볼까요? 네, 엄마 개또님께서 주문하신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마스크 의무 해제 논의가 한창인데요. 3년 가까이 마기꾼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 마스크 벗을 생각에 걱정이 앞섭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이 많은지 최근 화장품은 물론 미용 관련 주식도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새해에는 저뿐만 아니라 제 주식 계좌도 예쁘게 변화를 시키고 싶은데 지금도 늦지 않은 미용 관련주가 있다면 꼭 주문하고 싶습니다. 네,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 벗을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이 노 마스크 논의가 급물살을 타면서 미용 관련주들이 또 기지개를 켜고 있죠.
네, 우선 지난달에는 이제 중국 방역 완화에 따른 reopening 기대감으로 화장품 섹터가 먼저 움직였었고, 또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감까지 형성하면서 이제 관련 미용 관련주, 의료기기까지 좀 시세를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겨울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재유행, 그리고 또 중국발 유행 우려에 좀 실내 마스크 의무 해제 논의가 조금 주춤했으나 지금 예정대로 1월 말 빠르면 1월 말에 no 마스크까지도 진행될 그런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련주로 이제 엮여 있는 클래시스, 그리고 휴메딕스, 하이로닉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관련해서 허해남 대표님은 어떤 종목에 가장 주목하고 계실까요? 엄마 개또님의 주문에 딱 맞는 맞춤 레시피 확인해보죠.
네, 클래시스인데요. 클래시스는 이제 미용 목적을 위한 의료기기, 그리고 또 미용기기, 화장품 사업까지 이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피부관리 목적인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면서 좀 성장성까지 기대가 되고 있고, 실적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숫자를 살펴보면 작년 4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약 50% 증가한 382억 원을 기록했고, 또 영업이익도 동기간 66% 증가한 약 190억 원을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전체적인 연간 매출액도 전년 대비 22% 증가 등 무난한 좀 성장성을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기 관점에서 좀 매매가 효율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기술적으로도 18,000원부터 16,500원 사이에 좀 매집 관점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파이브스타와 함께하는 주식 별다방 오늘의 마지막 주문 받아볼까요? 네, 금토끼 은토끼님이 주문하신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10살짜리 딸을 둔 아이 아빠입니다. 설 명절이면 아이가 세뱃돈을 꽤 두둑하게 받고는 하는데 올해는 이 돈으로 주식을 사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사주려니 우량주를 사야 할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주식이 좋을지 고민이 되는데요. 설날을 맞아서 아이의 세뱃돈으로 사줄 좋은 주식 주문하고 싶습니다.
네, 설 명절 연휴가 시작이 됐죠. 설날 하면 또 세뱃돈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대표님께서는 아이들이 받은 세뱃돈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좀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네, 또 별도로 또 저축을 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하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저 때만 해도 부도가 잘 나는 엄마 은행에 맡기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세뱃돈으로 주식을 사주는 부모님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아이들에게 사줄 주식이라면 뭔가 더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뭐 단기적인 종목군보다는 어떻게 최장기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좀 우량주에 좀 접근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작년과 같은 좀 극단적인 예이지만 작년과 같은 좀 시장 급락 등에도 좀 주가는 부침이 있겠으나 어떤 실적을 따라가면서 결국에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우량주에 좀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 받은 아이의 세뱃돈 어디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금토끼, 은토끼님의 고민에 딱 맞는 허해남 대표님의 투자 레시피 확인해 볼까요?
네, 우선 역시 친환경 섹터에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역시 2차 전지, 그리고 태양광, 풍력, 뭐 수소연료까지 이런 친환경 섹터는 이제 기술적인 타점 크게 상관없이 오히려 지수 조정 시마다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고 이런 섹터군들의 전체적인 전 세계적인 시대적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글로벌 정책 모멘텀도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파이브스타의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방송 외에도 주식 정보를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죠?
네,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들을 간편하게 제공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바라고요. 주식 별다방 파이브스타와 함께 내일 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All them, all them, all them, all them.